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 에이, 춘전이랑 싸움 붙이는 건 <laughs> 여기서 춘전이가 이기는 거지. 어... 좋은 시나리오가 떠올랐어. 근데 괜히 지면은 또 큰일인데. 춘전이가 이기면 일단 스텔라가 가는 거고요. 만약에 춘전이가 지면은 전춘협이 들고 일어날 겁니다. <laughs> 아니, 어떻게 춘전이가 스텔라한테 져가면서 막. 춘전아, 이기면 돼. 넌 할 수 있어. 넌 서약도 돼 있고 전장도 풀강이야. 일단 기본 화력이 우리 춘전이가 더 높고요. 사속도 더 높아요. 그리고 평타 때리다가 죽창 꽂아버리면 돼요. 아, 오케이. 막타 때리는 걸로 시나리오 오케이. 질 빼버리면은 그 카운팅 횟수 늘어나거든요. 스텔라 빼버릴까? 어드밴티지를 춘전이에게. 여러분 갑니다. 우리 춘전이가 이길 거예요. 걱정 마세요. 어, 우리 춘전이는 강하다고요.
ご主人様を邪魔するようなゴミどもは私が排除いたします。
어, 죽는당.
生ゴミはさっさと処理しない。
야술 언제까지 섞는 거야? <laughs> 딜표 보셨습니까? 둘이 삐까 떴습니다 방금. 아니 여러분들, 우리 아직 한 방이 남았어. 우리, 우리에게는 어, 춘전이 죽창이 남았어요. 그걸로 막타 치면 돼. 내가 어떻게든 춘전이가 이기게 하겠어. 내가 어떻게 해서든 춘전이가 이기게 하겠어.
生ゴミはさっさと処理しない。
춘전아, 죽창을 꽂아! 펑. 우리 춘전이도 스킬 안 키잖아요? 그니까 스텔라도 안 키는 걸로 어때요? 어, 이런 평등이 맞는 말 아닙니까? 어, 우리 춘전이가 스킬을 안 키고 있는데 스텔라가 스킬을 켠다고?
様を邪魔するようなゴミどもは
우리 평타왕 대전.
生ゴミはさっさと処理しない。
그렇지, 우리 춘전이 잘하고 있어. 오십일 퍼센트. 에, 스텔라 사십일 퍼센트. 아, 우리 춘전이가 이렇게 강합니다 여러분들. 어, 보십시오. 평타 얼마나 강합니까? 어, 평타로 막 에이전트 막 잡아버리려고 하고 있어. 어, 장거리 저격도 딱 쏴가지고 에이전트 잡혔어야 되는데. 에, 우리 평타킹입니다 춘전이. <laughs> 이제 우리 스텔라의 서포터였던 질을 빼버리겠습니다. 어, 이러면은 춘전이가 솔직히 비빌만 합니다. 어? 카운팅 횟수 여섯 개나 줄여줬잖아요. 그걸 없애겠어. 우리 춘전이는 개조가 나와서 떡상을 할 겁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일단 우리 춘전이가 압도적입니다. 어, 사십사 퍼센트, 어, 사십삼, 어, 내려갔어. <laughs> 펑. 안 돼. <laughs> 이게 다 죽창, 죽창이 쓰레기라 그런 겁니다. 야, 딱 만천이야. 와, 장릉 깨끗. 콩 가자. 콩 가자. 어, 우리, 어, 이모코 센세의 둘째 딸? 이죠? 셋째 딸? 둘째 딸? 둘째였나? 셋째였나? 아무튼
生ゴミはさっさと処理しない。
안돼, 우리, 우리 콩이 지고 있어. <laughs> 여기서 살짝 좀 주작을 해야겠군. 어, 스킬 끄는, 아니, 스킬 끄는 걸로.
ご主人様を邪魔するようなゴミどもは私が排除いたします。
어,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어, 스킬 봉인하니까 우리 콩비유가 어, 이깁니다. 어, 근데 왜, 왜 스텔라가 따라오지? <laughs>
容赦ないね。子供には私と一緒に遊ばない？もう打つ手がない私のせい じゃないわよ。
어, 그러면 안 돼요. 오케이, 일단 사십육 점 삼 퍼센트 대 사십사 퍼센트. 이제 잠복 갑시다.
くらえ。
그렇지, 콩비유가, 어? 우리 콩비유가, 어, 평타대전 일단.
見せ場なのに。たま に仕方ないか。
야, 근데 평타 그냥 해도, 야, 그래도 괜찮다.
次こそは。
이제 스킬 켜고 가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에, 솔직히, 어, 우리 폭발형이 이기겠죠. 그죠?
みんなを助けるよ。
見せ場なのに、たまには見せも
콩비유야 할 수 있어. 펑.
次こそは。
우리 콩비유 맞았어. 중앙 여기 뚫려가지고.
私の方が早い。
私と一緒に遊ばない？容赦ないね。
야, 잘 들어갔다.
子供にはもっと 優し
もう
근데도 이길 수가 없다.
くしてくれない？
우중 튼튼.